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생활입니다. 오늘은 캠핑용품은 아니지만 캠핑을 편안하게 해주는 다이소 꿀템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곳은 제가 자주 가는 다이소 강남 고속터미널점입니다. 가깝고 다른 곳에 비해 규모도 상당히 크고 제품도 다양해서 자주 오는데요. 특히 캠핑용품 코너뿐만 아니라 낚시용품 코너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드 제품도 굉장히 많은데요. 우드 소품을 찾으시는 분들은 고속터미널점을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아이템은 조리기구 걸이와 타월 걸이로 각각 1,000원입니다. 이 제품은 두께가 25mm 정도면 어디든 설치가 가능한데요. 우선 캠핑 테이블을 설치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위치에 간단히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주 이용하시는 각종 주방 조리기구를 걸기에 편합니다. 타월걸이는 한쪽을 빼시고 이렇게 휴지를 걸어 놓으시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아이템은 길이 조절식 라이터입니다. 가격은 1,000원입니다. 보통 라이터는 아주 짧거나 반대로 길거나 한데요. 이 제품은 이렇게 길이 조절이 됩니다. 마치 소토사의 미니 토치가 연상되는데요. 상황에 따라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 상당히 편리합니다. 물론 가스 충전도 가능하고 화력 조절도 됩니다.
세 번째 추천 아이템은 미니 쓰레기 봉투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제품명 그대로 쓰레기 봉투 걸이로도 유용하지만 저는 조금 다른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 바로 장작 거치대인데요. 보통 장작을 말리기 위해 화로대 주변에 높게 쌓아 놓는데요. 이렇게 쓰레기 봉투 거치대로 높이 쌓아서 화로 주변에 놓으면 훨씬 더 잘 마릅니다. 네 번째 추천 아이템은 5,000원짜리 접이식 바스켓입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상판은 없지만 폴딩도 되고 용량도 커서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저렴하고 실속 있는 폴딩 박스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추천 아이템은 세라믹 조리도구 3종 세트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주로 솔로 캠핑이나 백패킹 시 사용하고 있는데요. 무척 가볍고 세라믹이라 녹도 슬지 않습니다. 또한 별도로 칼집도 있고 야채 껍질을 깔 때 유용한 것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도마도 수납도 편하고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 아이템은 미니 빗자루 세트입니다. 캠핑을 하시다 보면 텐트 내부에 모래나 풀잎 등이 들어오게 마련인데요. 무척 신경이 쓰이곤 합니다. 이럴 때 이렇게 작은 빗자루 세트를 하나 챙겨두시면 정말 유용한데요. 텐트를 설치하고 철수할 때 간단하게 청소할 수 있고 타프나 텐트의 오염물도 털 수 있어서 강추드립니다. 일곱 번째 추천 아이템은 미니 발포 매트 방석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겨울에 의자에 깔아주면 보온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
물론 겨울이 아니어도 쿠션이 있어서 언제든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 외에 다이소에는 가성비가 좋은 캠핑 용품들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각종 로프와 스트링입니다. 캠핑을 하시다 보면 은근히 많이 필요한 소품이라서 여분으로 챙겨두시면 좋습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8단 바람막이도 좋습니다. 버너 사용 시 바람막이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비싼 제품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바베큐 꼬치류도 가성비가 좋아서 늘 챙겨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길이도 종류도 다양합니다. 다양한 양념통 세트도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이소 소주산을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깨질 염려도 없고 4개에 2,000원이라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스트링 스토퍼류도 비싼 제품을 사실 필요 없이 다이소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캠핑장에 비싼 시계를 차고 가시면 파손 걱정이 되는데요. 저렴한 5,000원짜리 시계도 있으니 부담 없이 구매해서 차셔도 되겠습니다. 다용도 수납박스는 조리기구나 각종 캠핑 소품을 담기에 적당한데요. 꽤 튼튼해서 저는 작은 데크팩들을 따로 담아다니고 있습니다. 접이식 테이블은 다리가 달려있는데 가지고 계신 폴딩박스와 사이즈가 맞으면 상판으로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2구 계란 케이스는 다이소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인데요. 계란 요리를 즐겨하시는 캠퍼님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다이소 제품은 가격이 최대 5,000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퀄리티가 아주 좋다기보다는 가격 대비 괜찮은 가성비 제품들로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충동 구매는 하지 마시고 언제나 슬기로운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